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가의 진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도 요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예, 제가 아는 자매들도 요가에 심취해가지고 살이 빠진다고 막 적극적으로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한번 요가의 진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네, 요가. 요가가 임산부에게 좋다고 하는데요. 몸의 균형을 바로 잡아주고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기혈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노화 방지 및 미용에 효과적이고 호흡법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고 이런 이야기들 많이 있습니다. 요가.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요가, 스트레칭 무엇이 다른가? 요가에 대해서 TV에서도 많이 반영하고 있죠. 요가 전문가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에. 그러면은 이 요가의 진실을 한번 인도 사람을 통해서 인도 사람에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에는 여러 가지 태교법이 있다고 합니다. 인도에는 여러 가지 태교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임신하면 무조건 요가를 한다고 합니다. 예, 임신하면 요가가 최고라는데요. 그러나 요가는 신과 관련된 운동이랍니다. 힌두교 신과 관련된 운동이라고 합니다. 예, 이 요가가 신과 관련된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있죠. 예, 힌두교 신하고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요가가 힌두교 영향을 많이, 많이 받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요가는 운동보다 힌두 종교의 대표적인 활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가는 힌두교의 그 예식에 참여하는 거죠. 네. 요가는 운동이라기보다는 힌두 종교의 대표적인 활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좀 심각한데요. 영적인 문제인데요. 예. 그 힌두교 신하고의 교감을 시작하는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무서운 건데요. 흠이라고 인도 신을 부를 때 나타내는 요가할 때 흠이라고 내는 소리를 낸다는데요. 그게 인도 신을 부를 때 내는 소리라고 합니다. 네, 인도 신을 부를 때 내는 소리 흠. 요가는 신을 부르는 행위라고 이야기합니다. 접신을 하는 행위라고 이야기하죠. 예, 정말로 충격적인데요. 요가는 신을 부르는 행위, 단순한 스포츠 운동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아나운서처럼 생각하죠. 다 대중적 스포츠로만 알고 있었는데 요가에는 정말로 정말로 무서운 이러한 영적인 실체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명상과 동작 역시 종교적 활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잘못하면 힌두교도로 빠질 수 있다고 이야기하죠. 요가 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인도 땅을 밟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모르시죠? 요가를 한 3년 했다고 하는데 인도에 그러한 이제 동경향이, 그러니까 그러한 마음들이 생겨가지고 인도 땅을 밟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이거 제 얘기가 아니고 한번 여러분이 한번 자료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공부를 하셔야죠. 제 얘기만 들을 것이 아니라 내 말이 진짠지 가짠지.
이러다가 완전히 힌두교로 빠진다는 겁니다. 무턱대고 명상하기보다는 신중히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게 바로 요가입니다. 이게 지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인데요. 인도 요가의 숨겨진 충격적 이야기라고 치시면은 나옵니다. 예, 여러분 요가. 그럼 요가를 한번 성경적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가와 같은 동양 명상의 함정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이 기사는 기독교 신문에 올라왔던 기사입니다. 네, 예, 보이십니까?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마음을 비워서 사탄이 그 공간을 채우도록 합니다. 예, 명상을 가지죠. 명상. 네, 마음을 비워서 사탄이 그 공간을 채우도록 한다. 우리 마음의 공간을 사탄의 지배에 놓게 된다는 거죠. 사람들의 초점을 그리스도에게서 자기 자신으로 옮긴다. 예, 인본주의로 간다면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옮겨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라고 하지만 사람의 문제는 단순히 스트레스의 문제가 아닌 훨씬 더 깊은 차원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즉 교만인데 교만은 걱정과 두려움을 발생시키며 스트레스로 이어진다. 4. 신성과 조화와 평화를 이루기 위해 스스로를 통제하는 데 집중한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제외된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 단지 현실 도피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현실로 돌아오면 스트레스도 돌아온다. 예, 잠깐 마음을 비웠다가 자기만의 명상의 세계, 뉴에이지적인 그런 세계로 들어갔다가 다시 현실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신명기 12장 29절에서 32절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너로 그 땅을 얻어 거기 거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서 네 앞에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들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위하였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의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그 자녀를 불살라 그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요가 수행자들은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단순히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요가를 하기 때문에 해롭지 않다고 주장한다면서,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삶 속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면 대개 다른 신을 영화롭게 한다. 예, 이게 사실이죠. 하나님 아니면은 사탄이요 귀신이죠, 여러분. 네, 한번 요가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도 한번 잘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정말로 내가 건강하고, 예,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만 된다면은 뭐든지 해도 된다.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요가의 행위에 대해서 한번 잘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 밤도 마무리 잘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